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따라서 읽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는 지구라는 오전에도 천지 만물 우주 만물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 지구라는 곳을 만들고 우주를 만들고 어, 빛을 만드셨습니다. 빛과 어두움을 나눴어요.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했어요. 그래서 빛이 있어야 보이죠. 만약에 이 지구상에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빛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어두움만 있겠죠. 아니, 불빛도 없고 전등빛도 없고 아무런 빛이 없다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 심해에 심해에 살아있는 물고기가 있어요. 어두 껌껌한 동굴 속에 살아있는 어떤 벌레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 사는 물고기도 있어요. 근데 그들의 눈이 어떻던가요? 그들의 눈이 어떻던가요? 눈이 퇴화돼 가지고 멀어버렸어요. 못 보니까. 빛이 없으니까 보이, 볼 수가 없으니까 눈이 멀어가지고 하얗게 멀어가지고 죽은 동태 눈깔같이 돼가지고 눈이, 눈이, 눈을 볼 수가 없어. 근데도 살아있어. 감각이라는 어떤 감각 계통을 통해서 그 심해에서 살아요. 눈은 없는데, 눈은 있어도 안 보이는데, 만약에 지구상에 빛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다 얼어 죽겠죠. 추워서 죽을 거예요. 얼어 죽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류에게서는요, 사람에게서는 반드시 빛이 있어야 돼요. 무슨 빛이 있어야 돼요? 태양빛이 있어야 돼요. 사람에게 있어서는 태양이 있어야 됩니다. 빛이 있어야 우리는 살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도 어, 살면서 빛을, 햇빛을 많이 못 받으면 비타민 뭐가 부족해서?
비타민 D가 부족해서 얼굴에 예, 많이 얼굴에 얼굴이라든지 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얼굴이 많이 안 좋아진대요. 몸이 안 좋아진대요. 골다공증 온대. 골다공증. 그래서 어떤 분은 하루에 삼십 분은 햇빛을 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하루에 삼십 분은 햇빛 봐야 된다고 하는데, 빛이 없으면 우리 인간에게나 사람에게나 우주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에게는 빛이 있어야 됩니다. 빛. 그것처럼 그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떻게 오셨다? 빛으로 오셨다. 예수님이 뭘로 오셨다? 빛으로 오셨다. 빛이 뭐이기 때문에? 빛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빛으로 오실 때에 생명으로 오셨다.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 예수님이 우리 사람의 빛으로 오신 거예요. 우리를 뭐 하려고? 우리를 뭐 하려고? 살리려고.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리기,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산에 등불이 있으면, 빛이 있으면, 태양빛이든 어떤 빛이, 빛이 있으면 그 빛이 어두운 곳에 다 환하게 밝힌다겠어요. 저 산 밑에까지도 밝힌다겠어요. 어두움이 떠나가고 빛이 있으면 그 어두움을 몰아낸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 안에 예수라는 빛이 와야 돼요. 예수라는 빛이 와야 내 안에 뭐가 떠나요? 내 안에 어두움이 떠나요. 그래서 어두움을 가리켜 뭐라고 그래요? 어두움을 가리켜 사단 마귀 귀신, 어두움을 가리켜 죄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에, 그러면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어떻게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성령으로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들어오셨어요. 그러면 어두움이 떠나야 되잖아요. 마귀가 귀신이 떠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떠나요? 그래서 예수라는 빛으로, 예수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할 때에 어두움이 떠나, 사단 마귀 귀신이 떠나. 어두움의 존재가 사단 마귀요. 어두움의 주관자라니까. 사단 마귀가 어두움의 주관자요. 죄를 짓게 하는 주관자, 죄를 짓게 하는 자요. 사단 마귀라니까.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들어와야 어두움의 주관자인 사단마귀 귀신이 떠나요. 사단마귀 귀신이 내 안에 들어와서 어둡게 하고 그리고 죄를 짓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라는 빛으로 우리가 회개할 때에, 예수라는 이름으로 회개할 때에 내 안에 악한 사단마귀 귀신이 떠나가고 죄를 해결한다 이 말입니다. 죄가 떠나간다는 거예요. 회개하니까 떠나는 거예요. 회개하니까 내 안에 죄가 떠나면서 귀신도 함께 떠난다. 그래서 내 안에 누가 주인 돼야 된다? 성령 하나님이 주인 되셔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빛이다. 세상의 빛이다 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 그랬잖아요. 나는 침례 요한이 그러죠. 나는 참 빛이 아니야. 나는 그 빛이 아니야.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참 빛이야. 침례 요한 뒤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빛이라는 거예요. 그 침례 요한은 가짜라는 거예요. 참 빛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무슨 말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는 자가 어디에 다니지 않아요? 어디에 다니지 않아요? 어두움에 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가 없는 사람은 어디에 다니는 겁니까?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대낮에 활동해도 예수 없는 사람은 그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어두움이 있다는 거예요. 어두움이 있다는 말은 무슨, 다른 말로 무슨 말이겠어요? 악한 사단마귀 귀신이 그 안에 들어있고 죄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빛이 없으니까. 예수라는 빛이 없으면 그 사람에게 어두움만 있을 뿐이요. 사단마귀 귀신이 주인이요. 죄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그 사람에 들어갈 수 있게 뭐 해야 돼요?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라는 빛을 그 사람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복음의 빛. 예수라는 빛을 전해서 전, 그래서 복음 전하고 전도해서 그 사람도 어디로 나와야 돼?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와야 돼. 밝은 데로 나와야 돼.
그래야죠. 어두움에 다니면 그 사람은 어디가? 지옥 가. 어두운 데 다니는 사람들은 지옥 간다니까. 그래서 도둑놈도 지금은 물론 대낮에 도둑놈도 있긴 있지만 대체로 도둑놈들은 도적놈들은 밤손님은 언제 와요? 저녁에 와요. 어두울 때 와요. 어두울 때 와서 훔쳐가. 그러죠? 도둑놈들은 낮에보다는 밤에가 많아 더. 밤에 더 죄 짓기가 쉬우니까. 밤에가 더 모르게 한다고 말 그들은 주장하죠. 근데 다 들통나게 돼 있어요. 지금은. 아무리 모르게 할지라도 밤에는 누가 들어요? 쥐가 듣고, 네. 낮에는 누가 들어요? 누가 봐요? 새가 듣고 새가 봐요. 무슨 말이요? 하나님 앞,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무슨 행동을 하는 거 하나님이 다 뭐 하신다? 보고 계신다. 실질적으로는 내 안에 누가 옆에 있다? 천사가 있어. 천사가. 천사가 다 보고 다 기록한다고 그러잖아요. 천사가 옆에서 일거수일투족 다 기록을 해요. 몇 분 몇 초 몇 시, 몇 시 몇 분 몇 초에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렇게 했다. 계속 생각하고 기록, 기록. 내가 생각한 것이나 말한 것이나. 그래서 하루 중, 하루 중 그래서 누구를 많이 생각해야 되겠어요? 예수를 많이 생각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생각하고 천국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지옥 안, 안 가게 해달라고 더 기도하고 신앙생활 잘하게 해달라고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하루 중에 있으면서 예수라는 빛을 더 많이 생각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로 다녀야 돼. 시편에서도 그러잖아요. 시편에서는 뭐라고 그러더라? 시편 이십삼 편인가요? 이게 무슨 말씀이 있죠? 어두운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함은 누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 주님이 함께 하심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어두운 골짜기 어두운 데를 다닐지라도 두렵지가 않아. 왜? 내 안에 누가 계셔? 예수라는 빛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볼 때에 두렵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어둠에 붙잡혀 있는 사람이라도 이라도 그들을 두렵지 않아. 두려워하지 않아. 왜? 내 안에 누가 계셔? 예수라는 빛이 있기 때문에. 예수라는 빛이 없고 어두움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무서워하는 거예요. 귀신이 무섭고 사람이 무섭고 세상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가득 차 있으면 그를 다른 말, 다른 말로 무슨 말이요? 성령이 충만하면, 예수라는 빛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두렵지 않다 이 말입니다. 무섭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져 있어요. 예수라는 빛으로 충만해져 있어야 돼요. 그럼 예수, 예수라는 이름으로 빛으로 충만하려면, 성령으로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충만하다. 성령으로 충만하다. 예수라는 빛으로 충만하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나니. 그래서 요한일서에 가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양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양들은 어떻게 산다? 어떻게 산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대요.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이요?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령이 내 안에 있는 우리 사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말씀대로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없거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은, 그래서 죄를 짓는 자마다 누구에게, 누구한테 속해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랬어요. 그래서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마귀가 주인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기회가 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완전할 수가 없어. 완전하면 좋은데 우리는 완전하지가 못해. 사람으로서 완전하지가 못해. 불완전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해지기 위해서 날마다 예수라는 빛으로, 예수라는 이름으로, 예수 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빛이 내 안에 있어야 돼. 왜? 생명의 빛이니까.
우리 하나님이 빛이잖아요. 천국에 가면 그런데요. 천국에 가면 이 해, 해가 없어, 해가 없어. 그림자도 없어. 왜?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하나님이 마치 태양처럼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천국에는요 그림자가 하나도 없어요. 어두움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내 안에 예수가 빛이기 때문에 어두움이 있으면 안 돼. 어두움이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어두움이라니, 어두움을 다른 말로 악한 사단 마귀 귀신이요. 어두움을 다른 말로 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어두움이 떠나야 돼. 어떤 빛으로? 예수라는 빛으로 회개하고 기도하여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내 안에 어두움이 떠나가기를, 악한 사단 마귀 귀신이 내 안에서 떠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는 나의 생명의 빛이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다른 말로 생명의 빛을 얻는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예수 안에 있으면 어디 간다? 천국 간다. 저 천국에 빛이 있다. 어떤 빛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다. 그래서 어두움은 어디요? 지옥이요. 어, 이 지옥에는 빛이 없어요. 지옥에는 빛이 없다니까? 지옥에는 빛이 없어. 근데 빛이 없는 가운데 고통받고 살아. 죄 지었으면 지옥 가야지. 회개하지 않은 죄 때문에. 빛이 없는데 봐. 마귀들이, 악한 영들이 우리 영혼들을 괴롭게 하고 아프게 하고 고통받게 하고 죽이고. 지옥 가면 어두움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두움에 빠지지 않고 뭘 받아야 돼요? 예수라는 빛을 받아야 돼. 이 빛이 우리를 살린다 이 말입니다. 생명이라 이 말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명의 빛을 얻으려면, 생명의 빛을 얻으려면 이 땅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고 회개해서 천국의 참 빛을, 하나님의 빛을 생명의, 생명의 빛으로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